일곱 번째 수업에는 공약수와 공배수를 볼게요. 최대 공약수는 두 수의 공통된 약수 중 가장 큰 수이죠. 그러면 먼저 두 수를 이루는 소수의 개수를 나열을 하는 것을 생각해 볼게요. 삼십육과 구십은 각각 이렇게 소수들의 곱으로 나타낼 수가 있고요. 여기에서 개수를 보았을 때 먼저 두 수의 소인수분해에 포함된 소수의 개수가 작은 쪽을 표시를 해볼게요. 이는 한 개가 작죠. 그리고 삼은 둘 다 두 개로 같네요. 그리고 오는 영 개가 작죠. 그렇다면 여기에 이를 한 개, 그리고 삼을 두 개를 곱하면은 얼마가 되었나요? 십팔이 되죠? 이것이 바로 삼십육과 구십의 최대 공약수입니다. 최대 공약수를 응용해 보면은요, 어떤 자연수로 팔십구를 나누면 오가 남고 육십사를 나누면 사가 남는다고 합니다. 팔십구를 나누면 오가 남는다고 하면 구하는 자연수를 A라고 하면은요, 이것은 팔십구는 A의 어떤 몫을 곱했을 때 곱하고 오를 더한 수라는 것을 알 수가 있고요. 그리고 육십사는 A의 어떤 몫을 곱하고 사를 더한 수라는 것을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에 있는 이 식에서 양변에 오를 빼면은 팔십사는 A 곱하기 몫이 되겠죠. 그리고 이 식에서 양변에 사를 빼면 육십은 A 곱하기 몫이 되었어요. 그렇다면 A 곱하기 몫이 육십 또는 팔십사 이렇다는 것을 알 수 있고요. A는 바로 팔십사와 육십의 공약수가 됩니다. 그러므로 그중 제일 큰 수는 바로 팔십사와 육십의 최대 공약수인 십이가 되는 거예요. 따라서 구하는 수는 바로 십이입니다. 이번에는 가로 팔 센티미터, 세로 십이 센티미터인 판에 정사각형으로 완전히 덮어보려고 합니다. 가장 큰 정사각형으로 덮어볼 건데요. 여기에서 판에 붙일 수 있는 정사각형의 한 변의 길이를 A 센티미터라고 하면은요. 가로 방향으로 남거나 모자라지 않으려면 이 팔은 A와 어떤 수의 곱이 되어야 되고요. 그리고 십이가 또 세로 방향으로 십이가 A와 어떤 수의 곱으로 가능해야 합니다. 그렇다면 A는 팔과 십이의 공약수가 되죠.
여기에서 가장 큰 종이로 덮을 거니까 팔과 십이의 최대 공약수인 사를 찾아서 필요한 정사각형 한 변의 길이는 사 센티미터가 됩니다. 공배수 중에서 가장 작은 값인 최소 공배수를 찾을 때는요. 이십사와 육십을 각각 소인수 분해해보고 두 수의 소인수 분해에 들어있는 소수의 개수를 나열해봅니다. 여기에서는 이번에는 소수의 개수가 큰 쪽을 표시해 볼 거예요. 이는 세 개가 많죠. 그리고 삼은 똑같이 한 개네요. 그리고 오는 한 개가 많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많은 쪽을 곱하는 거예요. 이는 세 개니까 이를 세 번, 그리고 삼은 한 개니까 삼 한 번, 오가 한 개니까 오 한 번. 이렇게 곱해 보았더니 백이십이 되네요. 이것이 바로 이십사와 육십의 최소 공배수입니다. 최소 공배수의 응용 문제 보면요. 삼, 오, 칠 중 어느 것으로 나누어도 나머지가 이인 자연수 중에서 가장 작은 수 구해볼 건데요. 구하는 수를 A라고 하고 이 주어진 조건을 식으로 나타내면 삼에 어떤 수를 곱했을 때 나머지가 이니까 이를 더한 값이 A가 되는 거죠. 그리고 또 오에 어떤 수를 곱해서 이를 더해야 A가 되고요. 칠에 어떤 수를 곱하고 또 이를 더해야 A가 됩니다. 이번에는 이를 모두 빼볼게요. 그렇다면은 A 빼기 이는 삼 곱하기 목, 그리고 또는 오 곱하기 목, 또는 칠 곱하기 몫이 되네요. 그러고 보니 A 빼기 이는 삼과 오와 칠의 공배수가 됩니다. 이 중 A가 제일 작은 경우는 A 빼기 이가 삼과 오, 칠의 최소 공배수인 백오가 되는 경우인데요. A 빼기 이가 백오라는 것은 A가 백칠이 되는 겁니다.